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?
진짜로.
윤정 벌써 입사한 지?
오 개월.
헉! 벌써 오 개월이 됐다고?
네.
오 개월이 된지도 몰랐어요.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, 지나네요. 다들 연말인데 어떠세요?
감흥도 없어 이제.
근데 여기서 해야 할 말은 아니지만 이게 진짜 이십육만이 되는구나.
한 대 때릴까?
언제까?
<laughs> 저희 여름 제품도 잘 나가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지금 겨울이니까 우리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.
이게 수영 말이 안 나와요.
어, 여... <laughs>
생각 안 하시고 싶으신 거잖아요.
이번에는 인조이 스윔입니다. 이건 타겟이 정말 명확해요. 요즘 겨울이잖아요. 수영장에 사람이 많을까?
제가 언니랑 수영장 등록을 하려고 가, 갔는데 다 차가지고 저희가 딱 마지막이었거든요. 그만큼 수영을 취미로 하는 사람이 꽤 있다. 오스트레일리아는 여름이 크리스마스예요.
갑자기 크리스마스로 가는 거야?
크리스마스 좋다. 연말하면 크리스마스 생각나잖아요. 우리 트리도 만들었잖아. 제품 트리를 만들어보면 어때?
해외에서 먼저 뜬 릴스거든요. 박스 안에 사람이 이제 산타 옷을 입고 들어가가지고 사진을 이렇게 트리처럼 합성을 하는.
오, 나 그거 본 적 있어.
그 저희는 그게 사람이 아니라 제품으로 해보자.
오, 괜찮은데? 뭔지 아, 알아요? 뭔지 본 적 없어요?
아니요? 없어요.
아니, 핸드폰 투지세요?
그러면 우리 이때 약간 옷을 크리스마스처럼 입자. 그래도
그래서 저희 인조이 스윙을 들고 찍는 거예요?
들고 찍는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얼굴이 메인이 아니라 <laughs> 피디님 왠지 가려질 듯.
얼굴이 안 가려지네.
에?
얼굴 너무
진짜 얼굴 작아가지고.
안 가려져.
작아요.
<laughs>
안 가려지네요.
어떻게 사람 머리가 이만해. <laughs>
아, 이 트리트먼트는 진짜 나도 써.
어?
나는 이 제품 쓰고 싶어서 수영장 가고 싶은 느낌?
피자 빵 먹으려고 피자 시키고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? 치킨무 먹으려고 치킨 시키고.
어.
겨울에 여름 제품 많이 팔아봅시다.
네.
진짜 남극 가서 냉장고 팔아오기 약간 그 급인데?
어쨌든 잘해봅시다. 이 상자 사이즈 괜찮나?
탕비실에서 가져온 가장 큰 상자예요.
어. 나 들어가 봐봐. 사이즈가 어떤지.
어때요?
어.
어.
아무래도 크리스마스니까 빨간색, 초록이 낫겠지?
네. 근데 이런 미적 감각이 저는 없기 때문에 전 미만 있어요, 미.
백치미.
<laughs> 아니, 저는 그 아름다운 미를 얘기했는데 백치미가 나네요.
됐다, 됐다. 이 정도로 됐다. 머리띠 한번 써보겠어?
어, 이거 누구 머리에 들어가는 거예요? <laughs> 이거 머리가 이만한 사람이 있나요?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안 들어갑니다. <laughs>
자, 그럼 바로 가, 가봅시다. 오케이, 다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얼굴 너무 가리는데? 상관없어요?
제품이 메인이잖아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근데 땅 왜 보는 거야?
컨셉인데.
알았어.
약간 얘는 남자의 상징이니까 어떻게 하지?
하나, 둘, 셋.
귀엽다.
아, 좀 앞으로 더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.
안 나와요?
피디님, 이게 자칫 잘못하면 그, 이, 이걸로 코 파는 것처럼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이 밑에 뚜껑으로. 아, 저 위치 잘못 조정하면.
잘생긴 척하네.
네?
하나, 둘, 셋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 네.
끝.